칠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. 저희가 오늘은 어, 아파트에서 음, 원룸으로 해가지고 투룸이죠. 투룸 정도 돼가지고 자, 짐을 이 개월 있다 다시 이사하실 거거든요. 이 개월 있다 이사하는데, 자, 바구니 이렇게 나보고 나왔어요. 다시 저희가 이사를 또 해드려야 돼요. 잠시 여기 놔둔 거거든요. 그래서 주방 같은데 이렇게 다 놔두고, 그다음 냉장고 이렇게 또 깔끔하게 해드렸고, 그다음 보시면 원룸을 두 개 쓰시거든요. 이제 내려가시죠. 어, 잠깐만요. 이제 가시죠. 그래서 내려오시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냉장고, 냉장고는 별로 뭐 없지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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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에서 잠시 보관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사시면서 음 뭐랄까 사시면서 잠깐 대기한 다음에 저희한테 이사를 또 하실 거예요. 한 이 개월 있다가 이사를 또 하시고, 그런데 최대한 정리해드렸고, 이렇게 이렇게 박스는 이게 두고 가기로 했거든요. 그때 다시 이사해 드리려고. 근데 오늘 조금 난이도가 있었던 거는 뭐냐면, 여기서 저희가 이사를 하다 보니까 이 밑에 있는 차가 안 빠졌어요. 차가 안 빠져버리니까 갑자기 굉장히 힘들어졌어요. 사다리차 저기로 하고 길을 다 막으니까 십 분에 한 번씩 아주 쌍욕을 먹었죠. 길을 막으면 어떡해요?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욕을 많이 먹어서 이럴 때는 진짜 난감합니다. 이사를 어떻게 해야 되나. 근데 그냥 참고 해야죠. 음, 이사는 저희가 죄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잠깐만요. 여기도 유모차, 유모차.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사해드리고, 사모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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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층 계세요?
네, 여기요, 여기, 여기 있어요.
예. 아, 내려주세요. 예. 오늘 아파트에서 이사 이렇게 하는데 오늘 괜찮으셨어요?
예, 예, 너무 좋으셨어요.
예, 다리만, 예.
예, 스팀
그래도 난이도가 좀 있죠? 스팀까지 다 해드리고 그랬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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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너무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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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 이 개월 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